Kyo, the twelve Star Fairies.
한양을 지키는 수호자로 역사적 굴욕의 현장으로 서로 다른 얼굴을 간직하고 있는 경기도 광주의 요새. 소설이나 뮤지컬 등으로도 우리에게 널리 알려져 있는 그 요새의 이름은 남한산성. 비극과 충절이 스쳐 지나간 역사의 현장이다. 남한산성은 남한산을 중심으로 건설된 산성으로 외성과 옹성을 포함한 성벽의 전체 길이는 일만 이천삼백오십오 미터에 이르고 높이는 삼에서 칠 미터를 아우른다. 내부에는 행궁과 사대문, 사찰, 제당 등이 마련되어 있어 유사시에는 수도의 역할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. 남한산성의 역사는 저 멀리 삼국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간다. 백제 온조왕이 처음 산성을 쌓았다는 것이 통설이고 이후에 나라가 바뀌고 왕이 바뀌면서도 꾸준히 관리되어 오늘에 이르렀다. 칠 세기 무렵부터 조선시대까지의 축성 기술을 모두 찾아볼 수 있고 지형 지물을 그대로 살린 한국 특유의 건축 양식을 인정받아 이천십사 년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었다. 남한산성은 크게 행궁구역과 성문, 성곽구역으로 구분된다. 여기서 성곽은 중심성과 외성으로 또다시 나뉘는데 중심성은 원성이라고 하여 신라시대부터 이어져 내려온 구역을 말한다. 외성에는 봉암성, 한봉성, 신남성 등이 있다. 각 외성에는 작게 암문이 여럿 나 있다. 외성은 남한산성을 침입하려 한 왜적과 실제로 전투가 가장 많이 일어난 구역이기 때문에 본성보다 조금 더 견고하고 투박한 모양을 하고 있다. 봉암성은 숙종 시기에 만들어진 성으로 본성에 대하여 새로 쌓은 성이라는 뜻의 신성으로 불리기도 했다. 병자호란 당시의 경험을 토대로 만들어진 성으로 암문이 네 개, 포대가 두 군데에 있다. 한봉성 역시 숙종 시기에 축조된 성이다. 화포의 등장으로 새로이 각광받게 된 전략적 요충지로 병자호란 당시 청나라가 이곳에 화포를 설치하여 포를 쏘았는데 그것이 행궁까지 가 닿았다고 한다. 이에 병자호란 이후 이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세워진 성이라고 할 수 있다.
신남성은 검단산의 정상 쪽에 위치하고 있다. 병자호란 이전에도 성이 있었으나 중요하게 취급되지 않다가 한봉성과 마찬가지로 화포의 등장 이후 급부상한 전략적 요충지이다. 청나라가 이곳에 화포를 설치하여 행궁의 기둥을 맞췄다는 기록도 남아있다.